메모에 적어놔. 돼지코리에다가 별표 3개 쳐놔야 돼.
형 첫 후원인데 다음주 2학년 복학하는데 잘 할 수 있을까?
얘기했던 친구였는데 2학년 복학? 대학교? 그냥 가면 돼. 네가 죄를 지은 게 아니잖아. 출소한 게 아니고 전역한 건데 <laughs> 복역을 한 게 아니잖아. 근데 복학생들은 좀 어쩔 수 없는 그런 게 있어. 약간 죄인처럼 다녀. 근데 사실상 출소랑 진배 없지? 약간 비슷해. 근데 뭐 물론 내가 뭐 교도소를 가보진 않았지만 일하고 그냥 밤에 자고 차려준 밥 먹고.
또래 새내기 사귀고 싶다고 설치지만 않으면 성공이란다.
<laughs> 근데 저거 맞는 말이야. 저거 근데 진짜야.
전 24살에 21 학번이에요.
야, 저거 진짜 중요한 말이다.
20살 친구들이랑 너무 무서워요.
복학생들이 욕을 먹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기도 해.
후달달.
복학하면 약간 내가 이제 내 루트를 정해야 돼. 그 스킬 트리를 오킹 스킬 트리를 찍을 것인가, 내 스킬 트리대로 복학하는 거는 내가 해줄 얘기가 많은데, 그렇지. 아싸 스킬 트리를 찍을 것인가, 극도, 나 같은 이제 극도의 관심종자 스킬 트리를 찍을 것인가. 제 스킬 트리는 좀 제가 생각해도 좀 힘들어요. 자칫 잘못하면 진짜 까딱만 잘못해도 그냥 바로 그냥 호로새끼 돼가지고 과에서 매장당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저는 그게 좀 잘 풀린 스타일이고, 일단 복학해서 3월달에 복학했는데 지금 OT가 없어서 살짝 좀 애매하긴 한데, OT를 형 저 2월달에 전역했는데 아직 빡빡인데 그런 거 따라가면 좀 그렇지 않아요?
나름.
대가리에 빵꾸나 있어도 가. 신입생들하고 면을 트는 것과 안 트는 거의 차이는 좀 많이 심해. 복학생들이 왜 욕을 먹냐? 거기서 괜히 이쁜 애들한테 찝적대다 되는 거야. 이제 남자 후배들 술 마시면서 남자애들은 또 이거 대우 잘 해주잖아. 이렇게 남자애들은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지? 형들에 대한 약간 이런 파이팅이 있어가지고, 제 경험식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저희 과는 이제 한 6대4, 5대5 요 정도거든요. 남자 반 여자 반 거의 그래 딱. 성비가 나쁘지 않지. 성비가 나쁘대 해. 저기 뭐야, 이제 여자애들이랑 친해지면 여자애들은 이제 기어 올라요. 여자 후배들 그 특유의 그 자연스럽게 말 놓는 거 있습니다. 약간 아 오빠 막 그랬잖아요. 아 오빠 막 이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아 오빠, 아 그거 아니잖아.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오빠 뭐라고? 나 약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했거든. 반존대 느낌으로 말을 놔 살짝. 약간 군대에서 선임한테 말 놓을 때 약간 그런 느낌. 맞아 맞아, 그거야.
속으로 오빠라고 말했다. 이거 고백 사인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얘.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야, 이 사람 야 확실하게 인지해둬야 된다.
알겠니?
그냥 저 메모에 적어놔. 돼지코리에다가 별표 3개 쳐놔야 돼. 오빠라고 했다고 고백 사인으로 받아, 오빠라고 했다, 이 정도면 내가 봤을 때 중증이야. 약간 휴학을 하고 빕스나 뭐 CGV 같은 데 취직해가지고 좀 거기서 알바를 한 6개월 정도만 하고 학교로 오는 게 나을 것 같아, 내 생각에. 일단 학교를 다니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성 간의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뭔지를 알아야 될 것 같으니까는, 아 오빠 안녕하세요 했다고 오빠라고 그러니까 이 하는 거면 내가 봤을 때 학교 다니면 안 돼.
우리 과는 언니 오빠 절대 안되고 무조건 선배님만 가능함.
아, 우리는 선배가 안 됐었어요. 선배들도 우리는 존댓말을 했었어야 됐단 말이야. 일단 애초에 상호 존중을 하자. 후배님들 안녕하세요 하면서 이제 야 이제 말 편하게. 근데 그 인사만이야, 인사만. 안녕하세요 한 다음에 말 편하게 해도 되지? <laughs> 아, 그러면 선배님 저 질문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옆에서 놀려. 여진이 같은 아 선배래 씨 이러면서. 남자애들은 문제가 안 돼. 남자애들 이제 아 선배님 이러면서 하면은 야야야 형이라고 해. 무슨 선배야 이러면서 그렇게 하면은 네 알겠습니다 형. 그럼 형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여자애들은 무슨 느낌이냐면 아 그 선배 우리는 여기 선배라고 안 할까? 그냥 오빠라고 해. 그러면은 여기 애들은 괜찮은데 신입생 다른 여자애들이 어머 뭐야 뭐야 오빠충 뭐야. 그러니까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아이씨, 그게 아니고 우리는 선배라는 말을 잘 안 써 우리 과는. 그래서 가불기가 걸려. 전체 그러니까 광역 도발을 걸죠. 한 명한테 아 오빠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두루두루 이렇게 눈 사파리 뜨고 누구 쳐다보는지도 모른 척하면서 아 우리는 선배라는 거 잘 안 하니까 다 그냥 오빠라고 하고 그냥 형이라고 하고 누나라 그래. 약간 이렇게 해야 돼. OT를 딱 가서 너가 이제 뭐 2, 3학년 정도 됐겠지. 조심해야 되는 거 알려줄게. 만 안 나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잖아. 너가 그 OT 가서 OT 방 같이 제일 그 방에 제일 이쁜 애가 있을 거야. 걔한테만 말 걸지 마. 무슨 말인지 알아? <laughs> 그냥 걔는 없는 애야. 너 그냥 그 아펠리오스 그 누나 있잖아. 아펠리오스 캐릭터에 그 누나 귀신 있지. 걔는 귀신이야. 걔야. 그냥 너는 걔를 봐도 못 본 거고 걔가 말을 걸면 그냥 대답만 해줘. 너 귀신이 너한테 갑자기 지나가다가 말 걸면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할 거지.
그럼 말 걸면 뺨 때리면 돼?
아니 그러진 말고 너가 이뻐 보이잖아. 거기 앉아있는 모든 남자가 걔를 이쁘다고 생각하고 있을 거야. 여기 선배들끼리는 다 짐승 새끼들이라 똑같아 어차피. 문제는 뭐냐? 걔랑 같은 학년 애들, <laughs> 1학년 남자애들이 문제야. 원래 있잖아, 딱 생각해봐. 여자의 적은 남자가 아니에요. 남자의 적은 여자가 아닙니다. 남자예요. 그렇지. 숫사자랑 암사자랑 싸우는 경우는 이미 이어진 경우 부부싸움이 많지. 그게 그거를 그대로 한국이래. 이 인간 사회에도 접목을 시키면 돼. 남자의 적이 여자잖아. 인류 멸종한다 그랬잖아 내가. 나도 모르게 호감이 있으니까 이게 이쁘니까 말을 더 걸게 돼. 1학년 남자애들 여기서 나는 여기서 놀고 싶었어. 제가 이뻐가지고 내 동기인데. 그러면서 이제 레이더를 이쪽에다 이렇게 펼치고 있다고. 어? 너가 말 걸고 너가 걔한테 얘기하는 것들이 다 걔한테 찝적대는 것처럼 느껴져. 그리고 이제 그게 소문이 나는 거야. 너가 이제 OT 때 물어봐. 아 민정아 너 교양 수업 뭐 들을 거야? 하면서 그래. 아 저 교양 수업이요? 저 요번에 그 볼링 들을까 하는데. 너 만약에 교양 수업 볼링 듣잖아? 100%야. 너 그냥 걔한테 교양 수업을 물어보고 그걸 피해. 이쁜 애들만 피해 다니면 적어도 날 일은 없어. 이 한 우리 안에 사자들, 저기 어디 콩고민주공화국에 살던 사자들이랑 파푸아뉴기니에 살던 파푸아뉴기니 사자가 없나? 완전 멀리 떨어져 있는 사자들끼리 한 우리에다 넣어버려. 그럼 걔네도 한 5분 동안 10분 동안 안 싸우고 동태를 살펴.
싹 보면서 저 새끼들이 어떤가, 약간 동태를 살피잖아. 약간 그런 것처럼 복학하고 한 2달 동안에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만약에 여자친구를 사귀고 싶어, 예쁜 뭐 신입생 동생을 사귀고 싶어, 후배를 사귀고 싶어, 그러면은 2달 동안은 아무것도 하지 마. 일단 중간고사부터 봐. 그러고 나서 이제 슬며시 슬며시 이제 자연스럽게 처음부터 시작하자마자 그냥 달려들면은 다구리 쳐맞아요. 그냥 스르륵 뱀 스네이크 알지? 그러면은 이제 복학 이제 3월 달에 하고서 이제 4월 5월 정도가 됐을 거 아니야. 5월 정도가 되면 어떻게 되냐? 그 이미 이쁜 애들은 다 남자친구가 생겨있어. 3학년 4학년 씨발 새끼들 다 가져가. 나보다 더 짐승 경력이 더 길어. 그러고 있으면은 이제 1학기 동안 다니면서 사귀게 된 다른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야. 거기서 이제 마음 잘 맞는 친구, 아니면 소개팅 하던가. 꽈팅. 꽈팅 것도 나쁘지는 않아. 나쁘지 한데 나는 안 해요. 나는 주최만 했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얘기하면 좀 <laughs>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사귀었죠.
치질 전문가.
네가 제일 나쁜 놈이었네. 그러니까 저는 약간 무슨 느낌이에요. 그 4월 5월쯤 되면 제일 이쁜 애가 이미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했잖아.
어머어머 옷 예쁜 거 봐 어디 거지?
걔가 나야. <laughs> 그냥 어쩌다 보니까 이제 원체 포지션 자체가 좀 좋잖아요. 이제 웃기고 그 야수와 미남은 없는데 미녀와 야수는 있어요. 약간 호감을 느끼기 좋게 선배 버프도 좀 받고. 그렇지. 선배 버프는 패시브야 그냥. 그리고 이렇게 재밌게 하는 게 막 이러면서 재밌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학교 수업 끝나고 뭐 밥 먹으면서 이제 밥 식사 자리에서 웃기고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약간
근데 진짜 복학생 중에 최준처럼 접근하는 애들 있음.
있어. 진짜 이상한 애들 있기는 해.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최준은 본인이 최준인 줄 몰라.
사극 나왔어. 두 달 만에 법이 바뀌었대.
그게 제일 큰 문제야.
근데 솔직히 그것도
아니 나는 머리 이렇게 안 나와 있는데?
오, 묘하다.
야, 최준 본체는 이게 아니야. 이거야. <laughs> 그걸 알아야 되는데.
밥 사달라고 하는데 이거 그린라이트지.
아, 그게 애매하지. 정확한 그린라이트는 밥 사달라고 해. 아, 약간 속는 셈 치고 나도 얘 맘에 드니까 뭐 밥 한번 사줄 수 있으니까 막 굳이 밥 사달라 그래서 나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
근데 오형은
밥을 먹으러 가. 그러고 커피 제가 살게요 하고 밥값만한 커피를 사줘. 케이크까지 추가해. 조각 케이크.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그린라이트 맞아. 옛날이야 그랬지. 요즘 시대에 그냥 진짜 밥 사달라 그래서 진짜 막 소위 말하는 지갑 취급하면서 얻어먹고 막 이런 사람들은 많이 없어졌어.
근데 후배가 먹고 싶어서 케이크까지.
요즘 그러면 바로 매장당하지. 학교에 소문나고. 나는 뭐 후배가 밥 사달라고 했나? <laughs> 나 되게 되게 착했거든요?
방송 보고.
근데 애들이 좀 나 무서워했어. 아, 내가 화를 좀 많이 낸 것도 있는데, 아 그리고 약간 그런 게 있었어. 내가 아까 말했잖아. 나도 유교 좀 있어가지고. 왜냐면 우리 큰형도 버럭 유교 있는 사람이니까 그 피가 어디 안 갈 거 아니야. 나는 그렇게 친하다고도 생각 안 하는데 먼저 놓는 애들이 있어. 약간 이제 여자애들이 만약에 나랑 얘기하다가 친해지면서 말 놓는 거 상관없는데 나는 그렇게 친하다고도 생각 안 하는데 먼저 놓는 애들이 있어. 약간 나랑 얘기하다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아니 그거는 오빠가 잘못했잖아 하면서 막 이렇게 약간 반말 딱 나오면은 이렇게 딱 듣고 있다가 너 다시 말해봐. 그러면은 이제 알아서 말 다시 높여서 다시 말해. 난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형 죄송해요. 반말해서 죄송해요. 그렇게 하진 말고. 아니 또 이 우리 <laughs> 여러분들과 이 관계 또 다르기 때문에. 진지 드셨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이런 사람들 있지 않아요? 나는 그래. 나는 나보다 나이 많으면 절대 말 안 놔. 나는 나보다 어린 애들이 말 놓는 건 상관없는데 나보다 나이 많은 형들한테는 말 절대 안 놔요.
형님 오야봉 젠절 갖고 오겠습니다.